이런 그 길하고 상서롭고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린다고 하는 이런 청룡의 기운은 집안구역 가운데 그 동쪽에서 가장 그 강력하게 그 빛을 발휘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또 무심코 동쪽 방향, 집안의 그 동쪽 구역에 무언가를 그 두게 된다면 이때 그 청룡의 그 돈복 터지는 그 상서로운 그 기운은 크게 그 약화될 것입니다. 그래서 동쪽 구역에 그 불필요한 물건이라든지 쓰레기, 그리고 무언가를 그곳에 그 잠시 두는 것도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. 그 방법이 그 청룡의 기운을 그 훼손시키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도 되고 동시에 또 돈복을 크게 그 지키는 적극적인 그 풍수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청룡의 기운이 그 흐른다는 것은 그 동쪽 구역에서 그 힘의 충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동쪽 구역에 그 물건이 무질서하게 또 놓여 있다면 이때는 그 재물운의 그 흐름을 크게 그 왜곡시킬 것입니다. 특히 그 불필요한 물건들이 또 어지럽게 쌓여 있다든지 한다면 이때는 그 청룡의 그 목기운은 또 가로막힐 수밖에 없습니다. 재물운이 그 원활하게 흐르는 것을 또 방해한다는 것입니다. 돈복 터지는 그 청룡의 또 행운을 준다고 하는 이런 청룡의 상서로운 그런 그 길한 암시들이 또 방해받지 않도록 오늘은 그 집안 동쪽 구역에 그 물건들이 그 무질서하게 있다든지 불필요한 것들이 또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은지 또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또 청룡의 날에는 그 여러분들 그 지갑 속에 그 지폐가 다양한 그 권종이 그 준비가 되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. 특히 절대로 그 빠져서는 안 되는 돈이 바로 만 원짜리 지폐죠. 오늘 같은 날 그 지폐가 그 다양하게 또 권종별 지갑에 그 소지가 된다면 이때는 그 청룡의 그 기운 가운데 그 돈복의 그 확장력까지 크게 그 몰고 옵니다. 돈복 창출의 그 수단을 다양하게 또 만드는 그런 풍수적인 상징이 되어줍니다. 신용카드로 또 모든 것을 그 해결하면서 또 살아가는 이런 시대이지만은 그래서 이런 날만큼은 지갑에 그 지폐가 또 소지가 되어야 합니다. 이런 그 사소한 또 행동들이 바로 청룡의 그 돈복 불러들이는 그런 상서로운 기운을 더 크게 그 잡아당긴다는 것입니다.